1분이에요. 엄청난데?
아, 못하겠다.
네. 언더 70 챔피언이고요. 아, 못하겠다. 너무 힘들어. 안녕하세요. 팔씨름 채널 옥상파워의 이문순입니다. 팔씨름 1등 하시는 분들이 모여서 훈련을 하고 있고요. 넷플릭스 피지컬100이 요즘에 되게 유행하고 있더라고요. 오늘은 피지컬100의 첫 경기였던 매달리기를 도전해 보겠습니다. 크로스핏, 보디빌딩 이런 선수분들이 도전을 해주시고, 그래서 팔힘이 강한 우리 또 팔씨름 1위들이 또 도전 안 할 수가 없잖아요. 헬스를 많이 하신 분들도 2분을 넘기기는 힘들고 매니아 분들이 거의 3분 이상은 거의 없더라고요. 매달리기 도전하실 분? 그냥 매달리기만 하면 돼요. 너무 쉽죠? 준비, 시작! 40초. 이제 40초. 1분 6초. 네, 몇 킬로죠? 55킬로요. 55킬로. 도전해볼게요. 크압 하면 시작하세요. 크압.
스압.
오케이. Go! 좋아요.
30초 지났나요?
이 사람 많이 매달릴 것 같은데? 지금 혹시 힘든가요?
많이 힘들어요.
이거 별로 안 어려운 거 아니에요? <laughs> 도전해보세요. 어떡하지? 너무 편한데?
네.
제작진이 원했던 건 괴로운 표정 이런 건데.
너무 힘든데요, 이거?
따하, 2분 21초.
네.
오, 대단한 기록이죠. 좋아, 시작하면 발 빼세요. 네, 시작. 같이 운동하셨나요? 아, 크로스핏 하고 있어요. 아, 크로스피터요? 여자분 기록 곱하기 2 해드릴게요. 1분이에요. 엄청난데? 엄청난데?
아, 못하겠다.
1분 15초. 1분 16초예요. 오, 곱하기 2로 인정해드릴게요. 뉴질랜드 팔씨름 선수이신 거예요?
언더 70 챔피언이고요.
언더 70 챔피언이요? 오, 네. 갈게요. 네, go! 팔의 근육이 엄청나요. 아직은 편하신가요?
네.
1분.
우와, 못하겠다. 그럼 올라갔다 내려와야 되나?
아, 도움이 됐어요. 1분 23초. 저는 준비 시작. 팔 안 굽혀도 돼. 오늘 토너먼트의 1위. 과연 그의 전환대는
이분은 그냥 버틴 것 같아요.
2분?
네, 이분은 그냥 넘을 것 같아요.
저기 2분 유경험자. 팀 있으면 옆에서 한번.
아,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요.
<laughs> 멍하니 있으면 돼요?
아니, 엄청 힘든데요.
내려온다, 내려온다.
와, 안 돼! 1분 30초!
다 됐다. 다 됐다.
1분 33초. 팔씨름 실력과 오래매달리기 관련이 없는 것 같습니다. 네. 오, 악력이 강하죠?
네. 헤비롤이 255cm
얼마나 나와요, 수치는?
85까지 나왔어요.
85. Ready, go! 30. 이게 체중이 중요하긴 한 것 같아요.
우와.
1분. 오, 네, 좋아요. 1분 3초. 네, 1분 3초요. 과연 그 옥상파워의 인수는 몇 초에 매달릴 수 있을지. 네. 좋아요.
시작. 30초 지나갑니다. 병원 환자 하는 거예요? 힘든 거예요?
서운하죠.
많이 하시는데? 1분 30.
그만하죠. <laughs> 너무 힘들어. 네, 다음 챌린지도 기대해 주시고요. 혹시 이거보다 더 많이 하시는 분들, 또 아니면 도전하신 분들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